다육이 놀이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 놀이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아우, 비는 추적추적 오고 바람도 참 잘 부네요. <laughs> 제가 어제 왜 이렇게 기분이 아침에 그래도 다른 좋냐고 하면요, 어제 요 아이들을 물을 푹 주었거든요. 정말 이쪽 오른쪽 아이들은 정말 물을 호스를 들이대고 막 푹 주었어요. 여기까지, 저기 보이는 데까지 호스로 막 들이대고 물을 주었기 때문에 제가 물을 푹 주고 나서 비가 안 오면 큰일이잖아요. <laughs> 비가 안 오면, 비가 안 오고 강한 해가 뜰까봐 정말 엄청 엄청 걱정을 했답니다. 아우, 요 아이들은 어디서 이렇게 떨어졌을까요? 아우, 요 아이들은 요 아이들이 아닌데 여기 떨어져 있네요. 요거, 예쁘죠? 아리엘, 아리엘 포스가 멋집니다. 아주 번데기가 넓어졌습니다. 그리고 아보카도 크림 앞에는 잇꽂이고요. 뒤에는 모주입니다. 요게 무슨 호야죠? 또 잊어버렸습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만 담으려면 하트 호야, 하트도 생각이 안 나고 그러네요. 하트 호야입니다. 요거, 저희 집 와서 엄청 많이 컸어요. 잎장이 한 세네 개밖에 없었는데 이렇게 많이 컸답니다. 너무 잘 커요. 근데 꽃은 안 피나요? <laughs> 이 아이는 언제나 꽃을 펴줄런지 한번 열심히 잘 키워보겠습니다. 요거는 넬솔 아트를 한 건데요. 넬솔 아트 한 건데 아주 요거 마구마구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합식인데요. 피치 앤 스크림이 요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너무 잘 크죠? 핑클루비도 있고요. 또 덴트라잼도 있고요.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우리 집 부케 항상 여전히 날마다 씩씩한 부케. 아우, 예쁘죠? 콩란, 제가 좋아하는 콩란이 요렇게 예쁘게 <gasps> 멋있죠, 멋있죠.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는 아주 콩란도 그렇고 물을 흠뻑 주었습니다. 아주 제가 <laughs> 아주 간이 부었습니다. 그리고 요거 카랑코에 요 노란 꽃은 제가 한번 폈길래, 피고 지길래 다 이제 적심을 해 주었답니다. 그랬더니 또 꽃대가 올라와서 이렇게 피고 있네요. 와, 너무 예쁩니다. 그래서 잘 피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바이솔들도 비를 안 맞추려고 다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저 밖에는 한 판때기는 제가 비닐막으로 가려 주었고요. 여기 아이들, 아우, 요거 보시면 얘가 또 갑자기 영상을 담으려면 이렇게 이름이 생각 안 납니다. 블루엘프가 조금 전에 영상을 담고 또 담고 했는데요. 지금 제가 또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블루엘프가 요렇게 입을 다물고 있었던 거예요. 너무 말랑말랑하고. 그래서 어제 물을 주었더니 이렇게 아가들도 많이 품었는데 물을 안 주니까 아주 올망졸망 아주 동글동글해져 가지고 그더니 밤사이에 확 펴졌습니다. 와, 아이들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예쁜데 물을 너무 안 주는 바람에 제가 정말 요거 흑계 리꼬지입니다. 흑계 리꼬지. 요거 이든 스노우도 이제 조금씩 펴지고 있네요. 예뻐요, 예뻐요. 이렇게 아이들이 물을 주니까 반응을 하는데, 물을 그동안 너무 안 줘가지고, 요거, 백봉은 분홍빛으로 물이 열심히 들고 있고요. <laughs> 요거 저희 집 겨울에 파랑새가 아닌 분홍새라고 맨날 보여드렸던 예쁘죠. 조금 예쁜 화분에 옹기종기 좀 이렇게 모아서 심어줘야 될까 봐요. 가을에 너무 퍼질 대로 퍼져가지고 흙이 많이 보이니까 안 예쁘네요. 그쵸? 요것도 그렇고 서프라이즈도 그렇고, 처음에는 그 화분에 4개만 심었어도 5개, 4개만 심었어도 꽉 찼었는데 이렇게 되고요. 요거 백봉처럼 이렇게 모아서 좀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예쁘죠? 아우, 로라도 이렇게 분홍빛으로 들어오고 있고요. 깔아서 닐리시나, 아우, 멋지죠? 닐리시나 예뻐요. 그리고 저거 옐로우 멜로우는 물이 있네요. 이렇게 어제 물을 이쪽 아이들은 두 바퀴씩 뺑 돌려서 두 바퀴씩 물조루로 줬습니다. 주고 나서 걱정을 제가 너무 많이 했답니다. 비가 저녁 때까지 안 오는 거예요. 안 와서 정말 이대로 내일 아침에 해가 강한 해가 뜨면 무름이 오던가 열화현상이 오던가 큰일 났다. <laughs> 마음속으로 아주 아주 걱정을 진짜 많이 했답니다. 그렇게 걱정을 많이 하고 이제 7시까지도 비가 안 왔어요. 7시까지도 비가 안 오다가 저희 딸이 퇴근하면서 엄마 거기는 인천에는 비가 오는데 엄마 비와 비 설거지 잘했지? <laughs> 하는 거예요. 제가 항상 요 다육이들 때문에 비만 오면 전전긍긍 하니까 아이들도 그걸 알아서 엄마 비 오니까 잘 해놓은 거지? 그러더라고요. 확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비 가림막 다 해놨는데 여기는 비가 안 와. 그래서 걱정이야. 내일 아침에 해가 반짝 뜨면 어떡하지? 강한 해가 뜨면 물을 다 주었는데 하고 제가 이제 걱정스러운 얘기를 대화를 딸하고 했답니다. 그런데 글쎄 요렇게 예쁘게 아이들이 이 골든글로우가 제일 먼저 물이 드는 것 같아요. 아, 정말 예뻐요. 예뻐, 예뻐. 저쪽에 골든글로우 또 하나 있거든요. 아, 이 아이는 좀 다져진 아이고, 저쪽에 하나 있는데 이따가 그 아이도 보여드릴게요. 아우, 일본 한타 너무 예쁘죠. 왜냐하면 이렇게 비가 안 오면 강한 해가 뜨면은 진짜 무름이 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창들까지, 저는 창들도 너무 말랑말랑 거려서 창들까지 두 바퀴를 싹 돌려주었습니다. 지금 하나도 안 빼놓고. 그리고 오늘 물을 흠씬 먹은 아이가 여기 또 있어요. 청옥. 청옥이 어떻게 많이 말랐냐면 요 아이 같이. 요 아이 한번 보세요. 이렇게 많이 말랐어요. 전부 다 이 아이들도 다 그렇게 말랐었거든요. 여기 보이시잖아요. 근데 어젯밤에 물을 흠씬 먹였더니 그래도 많이 차고 올라왔네요. 이렇게. 블루엘프금 너무 예쁘죠. 아, 너무 예쁩니다. 요거는 팅커벨금이고요. 와, 예뻐요, 예뻐요. 요거는 무슨 금일까요? 또 생각이 안 납니다. <laughs> 통과. <laughs> 요 마커스, 마구 자란다는 마커스고요. 예쁘게 물 들어오고 있죠. 아, 우리 집 얼큰이, 얼큰이, 오팔리나. 예쁘죠. 아르제가 요거는 이제 1년 반 된 아르제고요. 또 요거 여기 옆에 요거는 이제 1년 돼가는 아르제. 그러니까 틀리네요, 물이. 그리고 우리 집 후레뉴 항상 물 달라 소리 나나는 우리 집 묵묵남? <laughs> 묵묵남이라고 해야 돼요. <laughs> 후레뉴. 아우, 요거 춥스도 요렇게 예쁘고요. 그래서 강한 해가 뜰까봐. 근데 저희는 오늘 오후 한 두세 시간 비그림이 없고요. 그런데 또 이러다가 또 비가 딱 그치고 강한 해가 뜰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선풍기를 틀어놨어요. 산타마리아 금 너무 멋지죠, 포스가. 아우, 저는 저 아이 볼 때마다 정말 너 예쁘다 예쁘다 소리가 절로 나온답니다. 아우, 샹그릴라 좀 보세요. 푸릇푸릇. 이야, 예쁩니다. 그래도 푸릇푸릇해도 눈이 시원하고 예쁩니다. 요거 케빈 카이저, 며칠 전에 온 케빈 카이저. 예쁘죠, 멋지죠. 피멍이 살짝 들어오고 있고요. 요거 스타버스 금. 하, 멋집니다, 멋져. 이렇게 해서 아이들 물을 어제 두 바퀴를 다 주고 얼마나 얼마나 걱정을 했게요. 제가 정말 걱정 걱정 말도 못합니다. 왜냐하면 와, 강한 해가 뜰까 봐요. 그런데 내일까지도 지금 비그림이 있습니다. 그런데 또 밝아지고 있어요. <laughs> 지금 저희 집은. 아, 또 예쁜 아이. 물은 빠졌지만 예쁜 아이. 요거 네온나이트. 예쁘죠. 요거 닐리패드. 요 아이를 또 닐리패드를 잘못 얘기해 가지고 제가 닐리시나라고 얘기해서 또 영상을 다시 담아 봅니다. 지금 영상을 세 번째 담고 <laughs> 있습니다.
<laughs> 잘라내고 편집을 해도 되는데 그거보다 다시 담는 게 빠른 것 같아서. 아우, 요거 파스텔 철화인데요. 요 분홍빛으로 분홍분홍 물 들어오고 있는 거 보세요. 그리고 저희 집의 인물 예쁜 아이 펑킨 너무 예쁘죠. 지금 물이 빠졌는데요. 요런 빛이 이제 이렇게 노란 맑은 빛으로 돌아옵니다. 겨울에는 가을부터 이렇게 노란 맑은 빛으로 펑킨이 진짜 예쁜 아이예요. 너무 예뻐서 또 <laughs> 이렇게 담아봅니다. 아, 정말 다행이에요. 비가 오고요. 지금 제가 선풍기를 그래도 틀어놨어요. 왜냐면 빨리빨리 마르라고 선풍기를 두 대를 틀었어요. 이제 두 대를 틀어서 얼른 얼른 이 아이들이 빨리 말라서 무름으로 가는 아이가 더 이상 없었으면 해가지고. 그런데 너희들 너무 시원하지? 아, 정말 그치, 좋지. <laughs> 물을 진짜 오랜만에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아이들이 저를 보고 고맙다고 인사하는 것 같아요. <laughs> 저 혼자 아주 이러고 저러고 다 합니다. 아, 너무 예뻐요. 그리고 요거 영상 담다 보니까 요거 아미스타가 분지를 했어요. 또 이렇게 아우, 귀엽죠? 아미스타 분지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에 마지막으로 또 보여드릴 아이가 하나 있어요. 잠깐만요. 요 아이 골든글로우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그런데 요거는 각몸이고 요 두 아이가 같은 아이예요. 같은 형제인데 요 두 아이 중에도 요 아이가 먼저 물이 드네요. 골든글로우가 제일 먼저 물이 드는 것 같아요. 요 아이가 먼저 물이 들고 요 아이는 다른 아이인데 한 몸인데 따로 따로 각몸인데 이 아이가 먼저 물이 들고 요 아이는 맨 뒤로 들 것 같아요. 이렇게 세 아이 두 개 하나 합식. 저 아래는 잇꽂이들이 또 저렇게 안에서 돼서 잇꽂이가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예쁘죠? 와, 올망졸망. 하, 귀여워요, 귀여워요. 너무 귀엽죠? 리틀잼. 와, 예쁩니다. 예뻐. 리틀잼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 또 있네요. 또 있어. 요 분홍분홍 물 들어오는 거 보세요. 분홍분홍. 어우, 예뻐요, 예뻐요. 예쁘죠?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 물 주고 나서 강한 해가 뜰까봐 전전긍긍하는 마음을 담아 영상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잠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